자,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나머지 것들은 방금 한 거보다는 훨씬 낫습니다. 훨씬 나, 훨씬 낫습니다. 자, 이거 이십팔 번 있죠? 자, 이십팔 번. 자, 해봐. 해볼까? 그래. 이십팔 번 해봐. 어법 문제. 음. 내 차에서 우산을 자, 그래. 이십팔 번 풀었습니까? 그래요. 자, 이십팔 번 답은 답은 세연이 몇 번?
아직 솔- 솔직히 말해서 안 읽었어요.
일로 와. <laughs> 으이.
네?
세연이 답은 그래.
몰라요. 사 번?
사 번 맞죠? 사 번. 그치? 오케이. 어. 그래요. <clears throat> 자, 요거를 그러면 조금 더 빨리 할게요.
십 번까지 가야 돼요, 쌤.
<laughs> 야, 십 분 컷이면은 어 그래.
어,
방금 약 사십 분 걸리지 않았어요?
사십 분까지 아니야. 삼십오 분 정도. <laughs> 자, 할게요.
세 개가 끝인 것 같아요, 오늘.
<laughs> 어, 아니야. 이 뒤에 것들은 훨씬 나아. 알지? 아까 게 조금 그랬다니까.
이미 약간 집중력 <laughs>
멘탈이 나갔어? <laughs> 그래서 아, 그걸 맨 나중에 할까 <laughs> 생각도 하긴 했는데, 어, 그래요. 일단은 빨리 해, 해석을 해석에 참여를 하세요. 참여를. 오케이? 니들이 해야, 니들이 집 더 하면은 더 빨리 할 수 있어요. 자, 해봐.
<laughs> 눈치 보지 말고 하라고. 왜 그래? 씨. 자, 뭐야? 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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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해볼까? 뭡니까? 인간은 그죠? 이거 so that이죠? So that 이거. <clears throat> 자, 지금이 이십오 분이니까 내가 최대한 한번 해볼게.
삼십오 분.
<laughs> 자, 인간은 어, 너무나 자, averse, averse to 싫어한다.
싫어한다.
그렇지. <laughs> 어, 너무나 자, 뭐 뭐를 싫어한다?
느끼는 거.
느끼는 거. 자, 뭐라고 뭐라는 느낌? 자, feeling that 여기서는 동격이에요. 자, 뭐 그들이 그들이 be being 피피 뭐 되어 있다? 속 속고 있다. 맞습니까? 그들이 속고 있다라는 어떤 느낌을 어, 사람 인간은 너무나 시- 혐오해서 너무나 싫어해서 뭐 속고 있다는 느낌 누가 좋아하겠어? 너무나 해서 뭐다? 그들은 종종 자, 반응한다. 어떠한 방식으로 반응을 하는데 자, 어떤 방식이다? 어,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보기에. 음,
make little sense. 뭐야? 말이 그러니까 원래 make sense 말이 되다죠.
음,
make little sense 말이 되지 않아 보이는 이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어, 말이 되지 않는, 겉으로 보기에 말이 되지 않는 방식으로. 어, 그래서 그들은 종종 반응을 한대. 음. 그러니까 어, 속는다는 느낌을 받고 싶지 않아서 그런 느낌이 들면 아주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한다는 거지, 그지? 자, <clears throat> 일 번. 그리고 자, 그다음 행동 경제학자들. 어, 어디까지냐? 여기 여기 여기지? <clears throat> 저기. 음. 자, have shown 보여줘 왔다 이렇게. 음. 자, 행동 경제학자들. 자, 뭐 우리 다 처음 들어본. 자, 뭐예요? 경제학자들인데 뭐 어, actually 실제 어, 어떤 경제학자들 실제로 연구하는 어, 자, 뭐 사람들이 하는 것. 자, 이것을 어, 연구하는. <clears throat> 어, 자, 여기 얘는 여기 뒤에 목적어 필요한데 안 나왔지? 우리 앞에 선행사 안 나왔지? 그러니까 what 쓰는 거지. 관계대명사 what. 어. <clears throat> 어, 자, 사람들이 하는 것을 실제로 연구. 자, 근데 as opposed to 하면은 뭐뭐하는 반대로. 자, 뭐하는 반대로? 그러한 부류, 그러한 종류의 사, 그 사, 경제학자들인 거야. 어, 어떠한 경제학자들과는 반대로 어, who simply 어, assume 뭐뭐라고 어, 가정한 거지. 자, 뭐라고 가정한다? <clears throat> 이거라는 것. 이렇게. 어. 자, 인간의 마음이 어, 작동한다. 뭐뭐처럼.
계산기.
계산기처럼. 인간의 마음이 계산기처럼 작동하는. 인간이 뭐 로봇처럼. 인간은 로봇이다. 어, 요렇다라는 것을 <clears throat> 어, 그냥 단순히 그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 그러한 경제학자들. 그러니까 경제학자들이 이제 계산을 많이 하니까 아, 이거는 그냥 계산이야 이렇게. 그런 사람과 반대로 사람들이 하는 것을 실제로 연구하는 경제학자들이래. 알겠지? 사람들이 실제로 하는 것을. 그러한 행동 경제학자들은 <clears throat> 어, 자, 어떤 이제 행동에 관한 게 나오는데, 자, 보여줘 왔다. 자, 계속해서 자, that 이하를 <clears throat> 하는 것을 자, 뭐를 보였다? <clears throat> 자, 사람들은 reject, 거절하지. 어, unfair, 뭔가 불공, 불공평한 제안을, 불공평한 걸 거절하는 거야. 뭐 당연하지. 어, even if, 비록 뭐임에도 불구하고 it cost them money to do so. 어, 그것이 어, 자, them money, 이게 아이오에게 디오를 디오의 비용을 들게 한, 한 들게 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그렇게 하는 것, 어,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기서 그렇게 한다는 거는 어, 그렇게 한다는 것은 이거지. 앞에 하는 행동. 그 불공평한 그거를 거절하는 거. 그렇게 하, 하, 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돈이라는 어떤 비용이 들게끔. 음. 그렇게 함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이거를 거절한다. 어. 라고 어, 계속해서 이렇게 이거라는 것을 계속 보여주었다라는 거야. 이렇게. 음. 자, 여기서 it은 표현이에요. 표현. 그냥 숙어입니다. 숙어. 숙어로서 it costs 사람 그 다음에 어 그러니까 원래는 it costs A, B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A에게 B에 대한 비용이 들게 하다라는 표현이야. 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냥 이런 표현이라고 그냥 나, 나와 있는 거야. 그치? 음. 어, 자, 한마디로 돈이 들더라도 사람들은 이게 싫어한다, 싫, 싫다는 거야. 불공평한 거. 맞지? 자, 그 다음에 전형적인 실험. <clears throat> 어떤 대표적인 실험. 자, 여기서 이제 실험이 나오지? 네, 사용한다. 어떠한 일. 근데 뭐라고 불리우는 이거. <clears throat> 자, ultimatum.
최후통적 게임.
아, 최, 최후 통첩 게임이라고 불리는 거. 자, it's pretty straightforward. 자, 이것은 꽤 straightforward 하면은 쉽다. 뭐, 이, 쉽다라는 거야. straightforward는. <clears throat> 자, 이해하기 쉽, 쉬운데. 자, <clears throat> 자, 그 이제 내용이 나오죠. <clears throat> 자, 뭡니까? 한 사람, 어떤 짝에 있어서 한 사람이, 한 사람은 받는다. 어, 돈을. 맞지? 자, 예를 들어서 십 달러. 자, 그녀는 she then has the, 자, 기회, 그리고 나서 그녀는 어, 기회가 있어. <clears throat> 자, 뭐 할 수 있는 to offer some amount of it. 그쵸? 그것의 약간 어느 정도를 누구에게? 그녀의 파트너에게 이렇게 이렇게 뭔가 약간 줄 기회가 있다라는 거야.
음. 음.
맞지? 자, 파트너는 only has two options. 자, 두 개의 옵션밖에 없어. He can take what's offered. <clears throat> 그는 취할 수 있다. 뭐 된 것을?
어, 이렇게 제공된 것을. 그치? 이거를 받아들이거나 아니면은 이거 할 수 있다잖아. 그러면 얘랑 병렬이지 지금. take랑 병렬이야. 그러니까 동사 원형을 써야겠지. 그지? <clears throat> 아무튼 얘는 병렬 구조에서, 그치, 해석을 해가지고 해석으로 해서 병렬 구조 하는 거. 자, 아니면은 refuse to take. 어, refuse라는 동사는 to만 쓸 수 있어. 자, 아무튼 뭐 그 어떠한 것도 취하는 거를 거절할 수 있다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그 사람이 준 거 받거나 아니면 안 받거나. 그지? 자, there's no room for negotiation. 자, 여기서는 뭐 공간, 여기서는 여지예요. 어, negotiation 뭐예요? 협상이지. 협상의 여지가 없대요. 자, that's why it's called 자, 그것이 바로 최후 통첩 게임이라고 불리는 것이다. 그죠? 상대방이 말한 대로 그냥 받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지? 자, 그랬을 때 what typically happens? 자, 그죠? <clears throat> 뭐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일어날까? 자, many people offer. 자, 많은 사람들은 제공한다. 똑같은 똑같이 절반 쪼갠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몫을. <clears throat> 자, 누구에게? 어, 그 상대 파트너에게 똑같게 절반을 나눈다는 거지. 오 달러, 오 달러. <clears throat> 자, 컴마에 뭐뭐 하면서. 자, leave는 여기서 보니까 어떤 상태로 남기다요. 그래서 어떤 상태로 남기면서 오형식이지. 그러면 오를 오스하게 남기는 거야. 둘 다를 어떻게 행복하고 행복하고 기꺼이 뭐뭐 하도록 어떤 어, 그렇게 하도록 남기면서. 자, 정확하게 나누니까 어때? 행복하지, 둘 다. 그 다음에 기꺼이 뭐 하는 거야? 신뢰하는 거야. 어떻게? 서로를 미래에. 그래서 사람들은 어 상대가 어 그렇지, 불공평한 거는 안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웬만하면 공평하게 해서 이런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한다. 알겠습니까? <gasps> 삼십
일 분 늦었어요.
일로 와. <laughs> 야, 그래도 씨,
마지막 문제인가요?
무슨 말이야? <laughs> 야, 장난해? <laughs> 장난해? 어. 내가 얘기했지? 빨리 이거 한다고?
솔직히 이 전게 아까 두 개 같았어요.
뭐래?
진짜로.
<laughs> 어. 그래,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나니까 내가 그. <laughs> 자, 요 삼십일 번도 어, 별로 안 그러고.
십 분 컷?
<laughs> 뭐요? 아.